어, 그럼 빌라는 저는 처음에부터 지금까지 빌라를 많이 했고 아파트를 해서도, 어, 투자 수익률을 꽤 많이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를 전체적으로 비추하는 것은 아니다. 요거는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죠? 자, 삼 번. 정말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교수님은 투자금이 오백만 원, 일천만 원으로 시작하셨다는데 어떻게 그런 물건을 보는 눈을 이왕이면 빨리 기를 수 있겠습니까? 경제뉴스를 말씀하셔서, 어, 요즘은 자주 늘 보려고 애쓰고요. 여러 부동산 카페를 가입하여 활동하고 있으며 옥션 사이트를 검색해서 매각 물건 기준으로 낙찰률이라든가 전월세 수익률 등의 자료를 모으는 중입니다. 통계로 보면 그런 물건들이 혹여나 보일까 하고요. <clears throat> 일, 일단 애들을 데리고 다녀야 해서 임장하는데도 솔직히 한계가 있습니다. 변명밖에 안 되겠지만요. 요렇게 이제 적어주셨네요. 어, 일단 소액으로 물건을 투자를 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그 이유는 한 가지죠. 돈이 없어서 그랬습니다. 그러면 어, 어떻게 그런 물건을 보는 눈을 이왕이면 빨리 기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죠. 어, 첫 번째 기질은요, 남의 종노릇을 싫어하는 기질이 있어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그 직원들에게 이제 물건을 시-, 조사를 시켜보거나 기타 다른 어떤 그 판단들을 하게 하면은 정말로 의외의 어떤 고집, 이, 제 입장에서 고집이 세고, 어, 사장 말 잘 안 듣고, 어떻게 저렇게 융통성이 없을까, 어, 저렇게, 어, 자기만 알고 고집이 세고 해석도 다 아전인수로 할까 라고 생각한 그런 사람들이요, 실제로 부동산에 조사를 시켜보면 부동산 사장들의 노예처럼 그렇게 말을 잘 듣고, 어, 부동산 사장의, 어, 말을 신주단지 모시듯이 따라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부동산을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어, 경매에 투자를 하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종노릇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에 그 사람들의 인생이 결정되어진다라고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늘 그러죠. 경매는 주인 되는 연습을 하여서 스스로 부자 되는 어떤 그런 학문인데, 그런 학문을 배운 사람들이, 어, 스스로 부자가 아닌 경매, 아, 스스로 부자가 아닌 중개업소의 사장들의 말에, 어, 종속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고집이 센 사람들은요, 의외로 남의 노예를 되게 잘합니다.
신기하죠? 원래 그 옛날에부터 노예나 노비들이 보면은 고집은 되게 세죠. 배운 건 없으니까. 그죠? 하지만 또 주인 말은 되게 잘 들어요. 어, 요런 차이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어, 경매를 하는 어떤 필요한 자질 중에 뭘 하나가 꼭 꼬집어서 뭐가 필요하느냐라고 한다면, 어, 너무나도 당연하게 한마디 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남의 말을 좀 잘 믿는 속성을 버리라 이겁니다. 그래서 시세조사를 할 때 어떤 제가 그 최고의 과정에서 던지는 어떤 기법 중에 하나는 어, 강력해 형사처럼 의심하세요. 요렇게 이제 과제를 줍니다. 어, 그렇게 이제 굉장히 그런 마인드들이 중요하죠. 그리고 그런 눈을 어떻게 고르, 보느냐. 돈이 없어 보십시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러죠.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고서는 모른다. 이런 말을 하듯이 열정은 있는데 돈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느는 것은 잔머리입니다. 그죠? 그리고 타협이죠. 어, 돈이 차고 넘칠 때는 이 물건이, 어, 이건 방향이 틀렸고, 이거는 타일이 마음에 안 들고, 이거는 뭐가 마음에 안 들고, 이건 뭐가 마음에 안 들고, 이런 식으로 해서 물건을 가리지 않습니까? 그죠? 돈이 많을 때는 이, 이 음식 저 음식을 가리지만은 돈이 없어서 정말 배고파 보십시오. 쓰레기통이라도 뒤집니다. 그죠? 그런 것처럼 열정은 있는데, 열정은 차고 넘치는데 돈이 부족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런 눈이 저절로 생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그런 눈이 빨리 안 생기면 배가 덜 고파서 그렇다라고 보는 게 이치에 맞습니다. 물론 더 그런 물건을 보는 눈을 키우는 기교와 훈련법이 분명히 존재하겠죠. 그것만 가지고 강의를 해도 두 시간, 세 시간을 강의합니다. 그게 바로 우량물건 검색 훈련법이죠. 우량물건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부터 제가 이제 가르치거든요.